성경 말씀은 열왕기상 팔 장 삼십칠 절에서 사십 절입니다. 다 찾으신 줄 알고 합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아니, 만일 이 땅에 기근이나 전염병이 있거나 곡식이 시들거나 흠부기가 나거나 메뚜기나 황충이 나거나 적국이 와서 성읍을 에워싸거나 무슨 재앙이나 무슨 질병이 있든지 막론하고 한 사람이나 혹 주의 온 백성 이스라엘이 다 각각 자기의 마음의 재앙을 깨닫고 이 성전을 향하여 손을 펴고 무슨 기도나 무슨 간구를 하거든 주는 계신 곳 하늘에서 들으시고 사하시며 각 사람의 마음을 아시오니 그들의 모든 행위대로 가사 갚으시옵소서. 주만 홀로 사람의 마음을 다 아심이니이다. 그리하시면 그들이 주께서 그의 조상들에게 주신 땅에서 사는 동안에 항상 주를 경외하리이다. 아멘. 목사님 나오셔서 말씀 주시겠습니다.
자, 몇 사람만 있어도 된다고요? 한 사람만 있어도 되지요. 자, 그러면 이제 조금 이해를 해봐야겠죠. 그래서 우리 일단 한 사람을 써놓고, 어, 하나님이 사람을 지으셨죠. 그 첫 사람을, 예, 그 사람이라는 뜻이 아담, 히브리어로는 아담이라는 말이에요. 그런데 이 아담이 죄를 범했어요. 그래서 아담에게 뭘 줍니까? 이제 여자의 후손이라는 대속의 언약을 주시죠. 대신해서 죄를 사하신다라는 그런 뜻이에요. 음. 자, 그런데 이 언약을 이루기 위해서 누구를 불렀어요? 아브라함을 부르셨어요. 다른 말로 표현하면 이스라엘이에요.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 이제 아브라함 말고 다른 이제 모든 사람들, 여기서 이제 이렇게 나뉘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그래서 이 사람들은 이제 이 언약을 이룰 뭘 받은 거죠? 특별한 은혜를 입은 것이죠. 그렇죠? 네. 그렇기 때문에 모두 따라가는 거죠. 특별한 책임도 따라가죠. 네. 자, 그러면 이 사람들은 뭡니까? 이제 여기에는 이제 어, 일반 은총이라는 게 돼요.
그러니까 해와 그리고 물과 공기와 이런 모든 자연 만물을 다 이렇게 살 수 있도록 해준 걸 일반 은총이라고 그래요. 자, 일반 은총은 당연히 이스라엘도 받겠죠. 근데 이 사람들은 이 이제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 여자의 후손을 이룰 그 특별한 은혜를 받지 않았잖아요. 그렇죠? 이 사람들은 특별한 은혜를 받았어요. 그래서 이 특별한 은혜를 잘 따르면 신명기에 보니까 음, 이십팔 장에서 일 절에서 십사 절까지 따르면은 큰 복을 주시기 약속했어요. 그런데 따르지 않으면은 십오 절부터 육십팔 절까지 여기는 복을 약속했고 여기는 화를 약속했어요. 어, 오늘은 이제 어, 솔로몬이 하고 있는 열왕기상 팔 장이죠. 팔 장에 몇 절입니까 이제? <clears throat> 삼십칠 절, 예, 삼십칠 절. 삼십칠 절에 있는 재앙은 이 화에 해당되는 것들이에요. 지금. 이게 모든 화가 다 임한 거죠, 지금. 왜 임했어요? 어, 이 특별한 은혜, 은혜를 입고 임무를 가지고 있는 이들이 뭘 했기 때문에요? 이렇게 임한 것은 우상을 숭배할 때 오는 거죠. 음. 근데 이 사람들은 그런 어, 이 하나님의 직접적인 간섭을 받아요, 안 받아요? 이 사람들은 안 받아요. 간접적인 간섭을 받아요. 그래서 이것을 뭐라고 그러죠? 사도행전에 보니까 십칠 장 삼십 절인가요? 네, 삼십 절에 이전 세대는 간과하셨으나, 전에는 우상 숭배를 해도 그냥 놔두신 거야. 아, 물론 그냥 놔둔 건 아니야. 계속해서 하나님을 보여. 만물을 통해서 어, 어떤 재앙이라든가 이런 것도 계속 보여주고 계셔. 그런데 이들처럼 직접 말씀을 주시거나 이렇게 하지는 않으셨어. 근데 이스라엘은 직접 말씀하셨어. 그렇기 때문에 이스라엘은 정확하게 알고 있어, 무엇인지를. 그렇죠. 자, 그런데 우상을 숨겨요? 그러면은 이제 뭐가 임한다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런 화가 임하고 벌이 임한다고 그랬어요. 그게 뭡니까? 이제 가장 대표적인 것이 질병이에요. 그런 다음에 더 대표적인 게 있어요. 그게 뭐죠? 그게 기근이에요. 먹을 게 없어지는 거예요. 그 다음에 뭐가 오느냐? 그 다음에 전쟁이 와요. 이건 물론 다 마찬가지지만은. 그런 다음에 뭐가 오느냐? 내전이 와요.
네. 이런 이제 질병을 이제 징계를 내리시는 거예요. 자, 이렇게 징계들이 계속 내리는 거예요. 근데 이런 징계를 보고 어떤 한 사람이 깨달았어. 아, 맞다. 우리가 하나님의 언약을 잃어버리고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섬기지 않고 우상을 하나님으로 섬겼구나. 그래서 그러면 회개해야지. 그러고 이제 뭐 한 겁니까? 이제 성전으로 왔어요. 뭘 들고 온 거죠? 아, 회개의 제물을 들고 왔어요. 이 제물이 뭐예요? 희생 제물이죠. 예. 이 희생 제물은 누구를 뜻하는 거예요? 이 희생 제물은 앞으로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지실 대속이라고 그랬잖아요. 대신해서 지실 예수를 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 사람이 뭘 붙잡고 오는 거예요? 이 예수의 언약, 우리의 죄값을 대신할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 이 언약을 잡고 오는 거예요. 그럼 이 언약에는 뭐가 들어있습니까? 이 언약에는 일 장 일 절에 여호와 하나님이 창조주라는 당연한 언약이 들어있죠. 그래서 뭘 버린 거예요? 우상을 버리고, 그리고 다시 이 대속의 언약을 잡고 와서 제물을 들고 와서 하나님 앞에 뭐 하거들랑? 기도하거들랑 그랬어요. 예. 자, 그러면 이제 봐봐요. 지금 시대는 어떻게 됐습니까? 지금은 이제 사도행전에 보니까 십칠 장 삼십일 절에 이제는 예수의 부활을 뭘 주셨어요? 부활로 증거를 주셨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증거를. 모든 사람에게 뭘 명하고 해서 회개를 명한 거예요. 회개를. 무슨 회개? 우상을 버려라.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믿어라. 그리고 예수의 부활을 소망하라. 그걸 지금 주신 거죠. 자, 그런데 이 부활을 증거로 주셨고 우리에게 회개를 요구했는데 만약에 우리가 회개를 안 하면 어떻게 될까? 그러면은 계시록 육 장 오 절에서 육 절, 칠 절, 팔 절, 구 절까지. 예. 그런 다음에 어, 일 절에서 사 절까지. 뭐가 오늘 일 절에서 사 절은 전쟁과 그런 다음에 내전이에요. 오늘날 지금 전쟁을 치르고 있는 나라들 많아요, 적어요? 많아죠. 우리 가까이 있는 미얀마 인구가 한 오천, 한 칠팔백만, 우리보다 조금 많아요. 그 나라는 지금도 내전을 치르고 있고 이전에도 내전을 치러왔어요.
어, 독립을 하고 나서 삼십육 년인가 사십 년인가를 국경을 닫아버렸어요. 다른 나라하고 교류를 안 한 거예요. 왜? 다른 나라하고 만나서 이렇게 교류를 하면 맨날 식민지 되니까 안 해버린 거예요. 이번에 지금 이제 어 뭐 군부가 쿠데타를 일으켰잖아요. 자기들은 그래, 이 쿠데타는 정당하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어, 정당하다. 그러면서 어, 끄떡도 안 해. 어, 저항이 생각보다 좀 길긴 하대. 그런데 이보다 훨씬 어, 긴 저항도 많았다라는 거예요. 제가 볼 때는 지금까지는 뭐 확신을 못 하겠는데 실패할 가능성이 매우 커요. 저 저항이. 근데 계속 저렇게 그냥 지금 칠십 년 동안 내전을 지금 치르고 있어. 예멘, 사우디아라비아 밑에 어, 꼬타리 남쪽에 달려있는 게 그게 예멘이에요. 거기도 지금 전쟁을 치르고 있어. 내전과 국제전을 같이 치르고 있어. 사우디아도 싸우고 자기들끼리도 싸우고. 시리아, 이제 어, 이스라엘 위쪽에 있는 거 지중해, 거기 이제 시리아라고 그래요. 예, 예. 거기 옛날 안디옥 교회 있는데요. 안디옥 교회. 거기도 지금 내전을 치르고 있고 전쟁을 치르고 있고 그래요. 쉽게 말해서 이게 뭐 정신을 차릴 수가 없는 그런 지경이에요. 이라크, 뭐 이루 말할 수 없죠. 그런데 아프리카, 아프리카 북부 지역은 대부분 지금 기근과 질병과 내전에 시달리고 있어요. 보코하람이 무슨 뜻이라고요? 서양식 교육은 악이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여학생들을 모아놓고 공부를 가르치는 건 이슬람에 반해요. 그래서 그 여학교를 습격을 해가지고 이백 몇 명을 인질로 끌고 가버렸던 거예요. 네, 너희들은 우리 가르침에 이슬람의 가르침에 반한 서양식 교육을 받았기 때문에 죽어도 싸다 이거예요. 그러면 그 학생들이 얼마나 처참한 그러게 했어요. 지금도 대부분이 못 돌아왔어요. 다 팔아먹어버렸어요. 노예로. 어, 안 그러면 자기들 뭐 그냥 성놀이개로 삼든지. 어, 그런 일들이 지금 지구 전국에 일어나고 있어요. 자, 그런 다음에 오 절부터 구 절은 뭐가 나오느냐? <clears throat> 질병과 기근이 나와요. 질병과 기근. 근데 전 세계의 사분의 삼, 칠십오 퍼센트죠. 칠십오 퍼센트가 상시적인 굶주림의 기근에 시달리고 있어요. 오늘 또 이제 예배 끝나고 나서 잠깐 장로님 얘기했는데요. 아, 그 동네 우리보다 더하대. 자전거 동네 하나 있었대. 그래도 우리는 자전거가 뭐 한, 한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는 있었단 말이에요. 왜 우리는 학교가 멀어서 중학교 가려면 자전거 안 타면 못 가. 자전거 타고 사십 분이요. 걸어는 못 가지. <laughs> 그러니까 자전거 타고 가야 되거든. 어. 자전거 좀 있었는데, 어, 그때도 우리는 배불리 먹는 것이 무척 어려웠던 시절이었어. 우리도 그랬어요. 불과 한 오십 년 전에, 사십 년 전까지만 해도 그랬어요. 아, 그러고 지금 전 세계가 뭐죠? 이제 전 세계가 지금 이제 코로나십구라는 이 질병이 지금 시달리고 있죠. 왜 그러는 거죠? 자, 이런 질병이 오는 이유가 어디에 있다고 그랬어요? 예, 성경에 보니까 하나님의 징계예요. 팔 장에서 구 장, 이건 나팔이에요. 이건 지구 절반에 해당돼요. 나팔을 불게 되면. 그런 다음에 십육 장은 대접을 썼는데 여기는 지구 전체가 해당돼요. 근데 여기에 이런 내용이 다 나와요, 지금. 그러니까 어, 우리에게 지금 뭐가 왔어요? 하나님께서 뭘 요구하시는 거예요? 이걸 요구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자, 이러한 때에 누구 한 사람. 자, 이러한 때 누구 한 사람. 뭘 버리라? 우상을 버리고. 이게 가장 중요한 거예요. 그냥 아무나 한 사람이 아니고 진짜 우상을 버리는 한 사람. 그리고 뭐 합니까? 우상을 버리고 이거 회개라고 그래요. 주께 나와서 뭐 할 때? 주의 이름으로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뭐 하셨어요? 치료하시겠다 약속하셨어요. 마찬가지로 또한 심판도 하시겠다 약속하셨어요. 두 가지를 같이 하시는. 자, 그러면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코로나를 멈추게 하실 것인데 반드시 뭐 하신다고 그랬어요? 예, 다른 사람을 그 행위대로 심판하시겠다 약속했어요. 여러분이 이 한 사람이 되기를 바랍니다. 어, 여러분은 태어나기 전은 아니겠네. 구십 년대 후반이었으니까. 그때는 수능 한파라는 그런 그 단어가 있었어요. 한번 찾아보세요. 수능 한파 이렇게 쓰면 나와요. 근데 수능 날만 되면 영하로 떨어져 버려. 그냥 뭐 섭씨 뭐 이, 삼 도 이런 게 아니라 십일월인데 십일월 둘째 주잖아요. 그러니까 아직 그렇게 추울 때가 아니라면 영하로 뚝 떨어져. 그래가지고 뭐 날이 얼마나 막 패딩 입고 그래도 추워. 근데 어, 어느 날 딱 뭘 생각했냐? 어? 이게 뭐야? 이 나라의 사분의 일이 예수를 믿는다는데, 즉 우상에서 사주팔자 운명에서 벗어났는데 지금도 모든 사람이 국가가 이렇게 사주팔자 운명에 매여 있는 게 말이 돼? 이건 안 되지. 자존심이 허락할 수 없지. 그러고요, 진짜 마음에 담고 육 개월을 기도했어요. 그때부터 지금까지 이십 년 넘게 뭐가 없어요 지금? 수능 한파가 사라졌어요. 그러면 여러분 머릿속에 지구 온난화 생각할 거예요. 그러지 않았다니까. 진짜 그날만 되면 날씨가 뚝 떨어져 버려, 기온이. 누구요? 분명히 하나님의 이 한 사람은 항상 하나님이 예비했어요. 저는 여러분이 그 한 사람이 되기를 바래요. 그 한 사람. 여러분 학교에서 친구들과 잘 지내는 거 중요하죠. 그런데 친구들을 살리는 건 더 중요하죠. 정말 거기에서 어, 친구들이 안고 있는 이 세상에 속해서 종된 문제, 그리고 지금 두려워서 떨고 있는 이 세상의 문제를 바라보면서 내 우상이 뭔지를 알고 버리고, 그러고 내가 하나님께 가서 기도하는 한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을 통해서 할 거예요. 그래서 목사님 기도를 했어요. 얼마 전부터 이걸 이 본문을 삼십팔 절 본문을 보면서부터 하나님, 한 사람만 기도해도 회개하고 돌아와서 구해도 하나님께서는 용서하시겠다 약속하셨으니 이제 우리에게서 이 어, 임한 질병을 거두어 주시옵소서 기도하고 있어요. 뭐 그렇게 될 거라고 믿고 있어요. 때는 하나님 하시겠지만은 그래서 어떻게 기도했냐? 하나님 애굽에서 열 가지 재앙을 동시에 일시에 내리시고 열 가지 재앙을 일시에 치료하신 것처럼 이 코로나가 전 세계에 퍼졌으니 이제 이 전 세계에 동시에 치료되게 하시옵소서. 그래야지 사람들이 알지. 안 그러면 우리가 백신으로 이겼다 이렇게 할 거 아니에요. 그렇죠? 예. 여러분들도 그 한 사람이 돼서 그래서 지금 우리는 시대적인 문제를 지금 당하고 있는 세대예요. 쉽게 말해서 애굽에 재앙이 내렸다니까 그걸 눈으로 보고 있다니까요. 근데 보고 있는데 그게 하나님이 내린 재앙인지 눈이 안 들어오죠. 그게 이제 보아도 보지를 못하고 들어도 듣지를 못하는. 여러분들 그걸 알고 거기에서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게 한 사람이 되라. 그래서 여러분이 이 한 사람이 돼서 뭘 하면 됩니까? 기도를 하면 돼요. 그러면은 뭐가 올 것이냐? 반드시 무슨 증거를 얻을 것이냐? 시대적인 응답이라는 이 증거를 얻는 주역이 될 것이다. 여러분들이 그 주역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렇다 해서 여러분들이 이 땅에서 뭐 떵떵으로 잘 살게 된다. 아니, 그것은 사기고 그게 아니에요. 우리가 주님을 만나게 될 거예요. 저를 딱 만났는데 주님이 저와 여러분이 이 우상을 버리고 기도하는 것을 뭐 하신다고요? 예, 아시고 그것을 칭찬하실 거예요. 그때 칭찬을 받아야 돼요. 이 땅에서 어떻게 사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게 더 중요해요. 그게 가장 궁극적인 목적이니까. 여러분들은 그런 시대적인 응답을 누리는 학생의 때에 또는 동참하는 믿음의 사람으로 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합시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이스라엘이 범죄함으로 하나님의 징계를 받았었을 때 한 사람이라도 회개하고 돌아와서 하나님께 기도하면 하나님께서는 용서하시겠다 약속하셨으니 이 시대가 우상으로 말미암아서 아버지 하나님 질병으로 기근으로 전쟁으로 내전으로 고통을 당하고 있사오니 이제 우리가 주 앞에 나아가서 우리의 죄를 고하며 우리가 회개하며 하나님께 우리를 위해서 세계를 위해서 기도할 때 우리 학생들이 그 한 사람의 기도를 주님이 들으시고 하나님 이 시대에 심한 모든 재앙을 해결해 주시되 특별히 코로나십구 이 재앙을 해결해 주심으로 우리 친구들이 시대적인 증거를 가지고 일생 동안 다시 오란 재림 언약의 성취 일꾼으로 부활의 소망에 선 믿음의 일꾼으로 서서 귀한 삶이 되고 복된 삶이 될 수 있도록 주장하시고 인도하여 주시기를 그리스도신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